하느님, 제 권리를 되찾아 주소서. 충실치 못한 백성을 거슬러 제 소송을 이끌어 주소서. 거짓되고 불의한 자에게서 저를 구하소서. 당신은 제 피신처 하느님이시건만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습니까? 어찌하여 제가 원수의 핍박 속에 슬피 걸어가야 합니까? 당신의 빛과 당신의 진실을 보내소서. 그들이 저를 인도하게 하소서. 그들이 저를 당신의 거룩한 산으로, 당신의 거처로 데려가게 하소서. 그러면 저는 하느님의 제단으로 제 기쁨과 즐거움이신 하느님께 나아가오리다. 하느님, 저의 하느님 비파타며 당신을 찬송하오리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녹아내리며 어찌하여 내 안에서 신음하느냐? 하느님께 바라라. 나 그분을 찬송하게 되리라. 나의 구원, 나의 하느님을. 하느님, 저희들이 저지른 죄에도 불구하고 사랑으로 돌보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당신께 받은 사랑을 이웃에게 나누어 줄 수 있도록 용기를 주소서. 아멘. 시편 제사십삼 편 내용입니다.